파쇄기 on, 초록색 버튼, 파쇄기를 작동합니다. 파쇄기 off, 파쇄기를 작동 정지합니다. 현재 이송 펌프는 설치되어 있지 않으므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비상 버튼, 비상시에 사용하며 모든 작동이 정지됩니다. 사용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파쇄기 on을 눌러 기계를 작동시킵니다. 작업판에 있는 원물을 원물 투입구에 일정량을 투입합니다. 한번 투입할 때는 이십에서 삼십 킬로그램의 투입량이 필요하고요. 일회 최소 투입량 이하 시 투입 시 배출량이 적어 적합하지 않습니다. 주의사항입니다. 원물 투입 시 많은 양을 한꺼번에 투입하지 않습니다. 투입 중 손을 깊숙이 넣지 마세요. 파쇄된 원물은 배출구를 통해 배출됩니다. 사용 전 배출구의 높이에 알맞는 바트를 배치하여 파쇄된 원물을 받습니다. 파쇄 작업이 완료되면 파쇄기 off 스위치를 눌러 기계 작동을 중지시킵니다. 세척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파쇄기 on 버튼을 눌러 기계를 작동시키고 호스를 이용해 물을 투입 후 칼날과 기계 안을 청소해줍니다. 맑은 물이 배출구에 나올 때까지 돌려줍니다. 본체 나사를 풀어 열어줍니다. 필히 파쇄기가 작동 정지 상태에서 열어줍니다. 본체를 열 때 무거우니 손이 사이에 끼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렌치 및 몽키 스패너를 이용하여 나사를 풀어 칼날을 분해합니다. 주의사항입니다. 칼날 및 파쇄기 내 부품들은 무겁고 날카롭습니다. 부품을 분해하고 조립할 때 항상 날에 베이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분해한 부품 및 칼날은 중성세제를 사용하여 깨끗이 씻어줍니다. 세척이 완료된 부품들은 다시 조립합니다. 부품들을 순서대로 결합합니다. 순서가 바뀔 시 기계의 고장의 원인이 됩니다. 주의사항입니다. 일. 기계작동 및 일 차 물투입 세척을 제외한 모든 작업은 오프 버튼을 눌러 기계가 완전히 멈춘 뒤 실시하십시오. 이. 기본적으로 물 세척을 하되 조작부 또는 전기 콘센트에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삼. 기계 작동 시 부품이 무겁고 칼날이 날카로우니 항상 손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사. 최소 투입량 이십에서 삼십 킬로그램을 지키지 않을 시 배출량이 적어 적합하지 않으니 주의 바랍니다.